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오늘의 운세 쥐띠. 마음 푹 놓고 쉬는 것이 이롭다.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자제하고 내일을 기약하는 것이 현명한 하루이다. 자기 개발에 투자하기 좋은 날이다. 연애 중이라면 오늘 이성 교제는 신중을 기하는 게 좋겠다. 천구백사십팔 년생 운세. 갑작스럽게 찾아온 위기의 순간에 당신의 관록이 크게 돋보이는 날이 될 것이다. 천구백육십 년생 운세. 오늘은 당신의 속마음을 그에게 한번 속 시원히 얘기해라. 마음이 통하는 날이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운세. 대인관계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성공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운세. 연인이 있는 미혼은 결혼을 서둘러야 한다. 다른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사 문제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운세. 뜻밖의 마음 아픈 일이 생길 수 있으나 너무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말도록 해야 한다.
소띠, 오랜 시간을 고민하면서 장기적으로 계획해야 하는 하루가 될 것이다. 노력 없이 얻는 결과는 풍선의 공기처럼 한순간에 빠져나가듯이 설익은 결과물은 그리 오래가지 못한다. 잘 알고 지내는 지인이 당신에게 좋은 기회를 주기 위해 당신의 결과물을 고대하고 있다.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한다. 섣부른 행동만 조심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하루다. 천구백사십구 년생 운세. 밖의 일보다 먼저 생각할 일이 내 집안 일이다. 차분하게 정리하고 처리하는 게 좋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운세. 당신의 경험이 최고의 재산이다. 당신의 경험을 믿고 자신있게 행동하는 게 유리하다. 천구백칠십삼 년생 운세. 잠시 지체되던 일들이 자신도 모르게 슬슬 풀리는 날이다. 차분하게 처신해야 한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운세. 깊이 부딪히게 되는 상황에서는 인내와 너그러운 마음만이 위기를 벗어나게 해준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운세. 사람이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 상황에서는 자연스럽게 융화해야 편안해질 수 있다.
호랑이띠. 소원하는 것을 위해서라면 무엇보다 심신이 편안해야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으니 마음속에 두지 말고 할 말이 있으면 사실대로 말하는 게 유리하다. 자신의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한다면 상대의 진심을 알게 될 것이다. 가까이 해도 좋으며 도움을 받아 잘 될 것이다. 천구백오십 년생 운세. 먼 길을 떠나지 말라. 이동 시에 다소 무리가 따를 수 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운세. 약간의 장애가 있을 수도 있지만 개의치 말고 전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운세. 지금은 어렵지만 회복하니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욕심을 약간만 떨치면 좋은 결과를 얻는다. 천구백팔십육 년생 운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조력자를 만날 수 있다. 과하게 구하면 구설수가 있으니 조심. 천구백구십팔 년생 운세. 연인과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사소한 일이라도 꼬투리를 잡히지 않도록 당당하라.
토끼, 무슨 일이든지 기초가 약하면 될 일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기초부터 튼튼하게 하는 것이 먼 미래를 위해서 좋다. 교육업 관련 종사자는 대인관계를 조심해야 할 것이다. 뒷거래에 관여하게 된다면 덜미가 잡힐 수 있으니 안 하는 게 좋겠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운세. 몸과 마음이 편안한 하루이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운세. 일이 꼬일 때는 물러서라. 무리하게 애쓰면 더 힘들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운세. 부부 사이라면 마음으로만 사랑을 갖지 말고 행동이나 대화를 통하여 표현을 해보라. 천구백팔십칠 년생 운세. 오늘 하루는 너무 일에만 매달리지 말고 가끔은 기분 전환이나 가벼운 운동도 필요하다. 천구백구십구 년생 운세. 길 가는 사람으로 인해 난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나 좋은 기회가 된다.
용띠, 너무 앞서가면 실수를 할 수도 있는 날이다. 하고 싶다고 아무 말이나 해서는 안 된다. 주위를 살펴봐도 도와줄 사람이 잘 보이지 않는 상황이니 침착하게 매 순간을 잘 판단해서 넘어가야 한다. 신중하게 처신한다면 오늘 길하다. 천구백오십이 년생 운세. 오늘 하루는 가급적이면 늦은 저녁 과도한 음주나 찬 음식을 피하는 게 건강에 좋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운세. 대인관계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하루다. 이제부턴 가벼운 운동이 필요하다. 천구백칠십육 년생 운세. 숨겨야 할 상대방에게 당신의 속마음을 들킬 수 있으니 미리 조심하는 편이 좋다. 천구백팔십팔 년생 운세. 오늘은 가급적 집에서 멀리 떨어져서 보내. 이천 년생 운세. 뭔가 일을 하려고 한다면 느슨한 마음을 단단히 조여 야무지게 처리해야 한다.
뱀띠, 삼각관계나 이성 문제로 속상할 일이 생길 수 있는데 이에 대한 해결 방법은 정직하게 상대를 대하는 게 최상의 방법이 되겠다. 문을 닫고 조용히 있는 게 여러모로 유리한 하루이다. 사업가는 재무관리에서 허점을 보일 수 있으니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교체할 필요가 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운세. 세상에 영원한 것이 어디 있으랴. 매사 순리에 맡기는 게 최고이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운세. 한번 무너진 신용을 회복하기는 힘들다. 잃고 찾기보다는 지키는 게 낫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운세. 가족이 집에서 당신을 기다린다. 집에 들어갈 때 뭐라도 사가라. 천구백팔십구 년생 운세. 소중한 친구를 잃고 후회하지 말고 항상 진심을 다해서 대하라. 이천일 년생 운세. 어려운 난관에 처한다고 자신감을 잃는 것은 또 다른 출발을 막는 어리석은 행위다.
말띠, 욕심도 부릴 수 있을 때 부리는 게 현실적으로 유리하다. 세상을 살아가는데 돈이라는 게 많이 필요하지 않으나 필요한 요소다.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볼 필요는 없다. 자신에게 주어진 많은 것을 거둬들이기 위해 분주하게 노력해야 하는 날이다. 열 가지 모두 뜻한 대로 될 것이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운세. 오늘 하루는 가급적이면 현상 유지만 하지 말고 발전적인 하루를 보내는 게 필요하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운세. 수입이 지출보다 많은 하루다. 그렇다고 무절제한 지출은 삼가도록 해야 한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운세. 심신을 안정시키고 한 가지 일에 몰두해야 한다. 규칙적인 습관도 가져야겠다. 천구백구십 년생 운세. 서로 타협점을 찾아야 할 때다. 주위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다. 이천이 년생 운세. 자신의 행동에 대한 결과는 자신이 책임을 져야 한다. 부모를 염두해두면 안 된다.
양띠, 오늘은 나를 도울 수 있으나 내일은 나를 상대로 경쟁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으니 신중한 대인관계를 맺는 것이 좋을 것이다. 당신의 기발한 아이디어와 실력이 있더라도 내보이지 않는 게 좋겠다. 남의 손에 든 열 개의 열매를 탐하게 된다면 당신의 백 가지 열매를 잃을 수 있기 때문이다. 천구백사십삼 년생 운세. 심정의 변화가 있어도 성급한 판단을 내리지 말라. 신중하고 냉철하게 판단해야 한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운세. 내가 가진 것을 타인에게 아무 조건 없이 베풀어야만 자신에게도 혜택이 돌아온다. 천구백육십칠 년생 운세. 지금 당신 앞에 있는 사람과는 인연이니 소중한 인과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천구백칠십구 년생 운세. 사회적 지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주위의 시선이 부담스러우니 겸손해야 한다. 천구백구십일 년생 운세. 당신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누군가가 있으나 해로운 사람이 아닌 좋은 사람이다.
원숭이띠, 모든 걸 내려놓고 힘들고 어려움을 각오하면 오히려 매우 평안한 날이 될 것이다. 사람을 만날 때에는 조심스럽게 대하여서 감정 상하지 않도록 하라. 마음이 맑고 깨끗하면 사마가 접근을 하지 못할 것이다. 간간이 재운이 있으니 기분이 좋다. 천구백사십사 년생 운세. 마음은 있으나 몸이 말을 듣지 않는다. 무리하지 말고 한계 내에서 움직이는 게 좋겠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운세. 너무 권위적인 행동보다는 친근감을 가지고 자녀를 대하는 게 이롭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운세. 부부는 그동안 쌓였던 고민들이 한꺼번에 해결되는 하루가 될 것이다. 천구백팔십 년생 운세. 이상형의 이성과의 만남이 있는 하루이다. 그러나 섣부른 판단은 금물일 것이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운세. 무리한 욕심보다는 현재 상황에 알맞은 기대치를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좋다.
닭띠, 적극적이지 못한 태도는 많은 기회를 놓쳐버릴 수 있음을 명심하고 잊지 말아야겠다. 가뭄에 단비가 내리고 있다. 특히 오늘 사람을 대할 때에는 보다 마음을 열고 대화를 나누기 위해 노력하는 게 좋겠다. 다만 연하의 남성 또는 연상의 연인과의 만남이 예정되었다면 가급적 피하는 게 유리하다. 천구백사십오 년생 운세. 인간이란 생각하는 것이 적으면 적을수록 많이 떠들게 된다. 천구백오십칠 년생 운세. 사업가라면 아무 생각 말고 그냥 푹 쉬어라. 재충전해야 하는 날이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운세. 이성과의 다툼이 발생할 수 있다. 뒤로 미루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좋다. 천구백팔십일 년생 운세. 성공을 위한 절제 한 가지. 몸이 나른해질 때까지 먹지 마라. 과식은 언제나 안 좋다. 천구백구십삼 년생 운세. 남의 일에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애매할 수 있다. 소극적이면 오히려 손해다.
개띠, 처음 시작은 좋으나 전망이 불투명한 상태가 올 수도 있다. 하지만 초심을 버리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언젠가는 주변의 사람들이 당신을 인정해주고 성공을 얻는 날이 올 것이다. 기적같이 일이 잘 풀려 도리어 큰 이익을 얻게 될 것이다. 근본이 좋게 시작한 것은 큰 바람에도 흔들림이 없다. 천구백사십육 년생 운세. 옆에 있을 때 잘해주어야 한다. 나중엔 후회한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운세. 마른 흙이 물을 부르는 형국이니 조언하는 일이 순조롭다. 천구백칠십 년생 운세. 처음에 실행하는 사람이 선두자이나 맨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지배자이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운세. 지켜만 보는 사람보다 상처를 주는 사람에게서 더 얻을 것이 많다. 천구백구십사 년생 운세. 평생 잊지 못할 추억거리가 생기는 날이다. 좋은 추억이니 소중하게 간직해야 한다.
돼지띠, 금전거래에서 신중함과 침착함을 요하는 하루가 될 수 있다. 아는 사람이라도 금전거래는 문서상 증거를 남겨놓는 게 나중을 위해 좋다. 마음속에 깊이 간직해 두었던 비밀이 있다면 오늘이 고비일 수 있으나 인내심을 가지고 지킨다면 능히 원하는 바를 이룰 것이다. 천구백사십칠 년생 운세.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불편해서 삶의 평화가 없을 때 지혜를 내보라. 천구백오십구 년생 운세. 진실한 말에는 꾸밈이 없고 꾸미는 말에는 진실이 없다. 진실의 치장은 필요 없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운세. 내 고집을 부리다가 아쉬운 소리를 하게 될 수 있으니 겸손하게 조언을 들어라. 천구백팔십삼 년생 운세. 스승의 엄격은 아버지의 관대함보다 당신에게 훨씬 유용할 수 있다. 천구백구십오 년생 운세. 소중한 사람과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생긴다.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이도록 하라.